자, 이제 트랙에서 펼쳐지는 경기로 일단 이어드리겠습니다. 우성현 선수의 경기는 잠시 후에 또 보내드리겠고요. 400m 릴레이 선수권 대회 남자부 결승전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세계팀입니다.
네.
3레인의 경북도립대학교, 4레인의 안양시청, 5레인의 국군체육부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 경기 경북 도립대와 안양시청 국군체육부대의 3레인부터 5레인의 대결인데 기대가 되는 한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예천에서 열렸던 실업육상대회 때는 국군체육부대가 금메달 땄었고요.
네. 네.
그때 당시 안양시청이 은메달을 땄거든요.
네.
자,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3레인 경북도립대학교. 자, 경기 출발했습니다. 4레인 안양시청, 5레인 국군체육부대 순입니다.
400m 릴레이 결승 경기 출발되었습니다.
자, 상당히 빠르게 선수들 이제 첫 번째 주자들 이제 두 번째 주자로 연결되고 있는 릴레이 경기입니다.
자, 국군체육부대는 바톤을 언더를 받았고요.
네, 신민규죠.
네.
자, 신민규 국군체육부대. 자, 지금 가장 먼저 바톤을 넘겨줬고 안양시청도 만만치 않습니다.
네.
네. 자, 상당히 빠른 경기 지금 진행되고 있고 세 번째 주자에서 이제 네 번째 앵커의 대결로 연결됐습니다.
자, 마지막 앵커죠.
현재 선두는 국군체육부대.
자, 현재 선두는 국군체육부대 그리고 안양시청.
네. 그렇습니다. 자, 국군체육부대 마지막 앵커는 모일환. 모일환 선수가 국군체육부대를 금메달로 인도해냈습니다.
자, 잘 뛰었어요. 기록도 좋아요.
네.
39초 86. 물론 지난 예천 실업대회 때는 39초 61을 뛰었는데, 자, 39초 85 국군체육부대 잘 뛰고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안양시청이 은메달, 경북 도립대학교 선수단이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